네, 반갑습니다. 헵시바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우리 남편을 연애 초기로 되돌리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런 얘기 들었을 때 이제 신혼 초기에 계신 분들이나 하시는 분들은 아, 우리 남편을 다시 연애 초기로 되돌려 봐야지 하는 어떤 자신감이 충만한 상태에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아, 나는 정말 약간 이미 약간 너무 포기한 상태다, 좀 힘들다, 이런 마음 자체도 힘들다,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다라는 약간은 낙심된 마음으로 이제 콘텐츠를 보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하는 방법들을 잘 따라 하시면 분명히 연애 초기로 되돌릴 수 있거든요. 우선은 이제 첫 번째는 뭐냐면은 제가 약간 시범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통 이게 뭐 마네킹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약간 이제 신랑이 있고 남편이 있잖아요. 남편이 이제 대부분은 이제 대체적으로는 여자보다 살짝 이제 키가 크죠. 그럼 시선을 약간 <laughs> 이렇게 위로 위로 보면서 약간 반짝반짝하면서 어떤 무언의 메시지를 줘야 돼요. 남자를 다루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거는 언어보다는 비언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남자들이 시각에 약하다는 거는 여자의 어떤 이런 어떤 네, 눈빛과 어떤 표정이나 몸짓 이런 걸 통해서 자신을 향한 사랑을 확인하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어떤 이런 제스처를 잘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이번에 이제 결혼 상담 책에서도 이렇게 썼는데, 아내로서 우리 남편한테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 지구상의 가장 큰 영향력의 사람입니다. 지금은 남편의 부모님도 아니시고 지금 이 남편한테 어떻게 보면 예수님 다음으로 가장 큰 사람은 우리예요. 우리가 이걸 믿고 우리한테 있는 힘을 믿어야 돼요. 그러니까 아, 내가 뭐 옛날만큼 처녀 때만큼 뭐 이렇게 우리 남편한테 어떻게 뭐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시더라도 강력하게 이 믿음을 우리가 잊지 않고 가져가는 거죠. 이렇게 보는 거죠. 보면서 어떤 메시지를 보내냐면은 이렇게 막 눈빛이나 어떤 이런 걸로 아, 당신이 정말 아직까지 나는 항상 되게 듬직하고 자랑스럽고 정말 멋지다라는 것들을 이제 텔레파시를 쏴주는 거예요. 그게 이제 말로 해도 좋지만 말보다는 어떤 그런 비언어를 그냥 막 온 몸에 장착해서 전달하는 거죠. 그랬을 때 남편분들이 분명히 반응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연애 때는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이런 거를 했을 거라는 거죠. 제가 이제 책에도 그렇게 썼는데, 근데 여러분들 시키지 않아도 이렇게 했는데 결혼하고 나서는 이게 힘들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남편이 예전만큼 멋지지 않다, <laughs> 않다는 지점들을 보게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예전만큼 내가 온전한 신뢰의 눈빛으로 아, 우리 남편 너무 멋지고 아, 우리 남자친구 너무 잘해낼 거라 믿는다, 내가 정말 이런 남편을 어디서 구했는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제스처를 주기가 힘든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뭐 남편한테 이래저래 막 상처받은 것도 있는 것 같고 나를 좀 더 배려해줬으면 좋겠는데 이해해줬으면 좋겠는데 여러 가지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게 온전한 그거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우리가 자매로서 우리가 예를 들면 이제 결혼해서 보는 우리의 모습과 또 여자친구였을 때 우리의 모습이 남편도 다를 거잖아요. 우리의 이제 허물도 많이 발견을 이미 했을 거고 여러 가지 이 남편도 우리가 만만치 않다. <laughs> 여자를 데리고 사는 게 이제 쉬운 게 아니다라는 것들을 발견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이 연애 초기처럼 우리를 굉장히 막 이렇게 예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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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막 사랑스럽게 해주고 막 이렇게 대접해주고 하면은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그러면은 다시 막 이렇게 감정이 연애 초기로 우리도 살아날 수 있게 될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그냥 먼저 실천하는 사람이 사실은 하나님 안에서는 정말 더 멋진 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쪽에서 먼저 해줬으면 좋겠다. 내가 아, 왜 이렇게 또 뭐 내가 먼저 이렇게 노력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우리가 먼저 이제 남편한테 그런 신뢰, 백 퍼센트의 신뢰, 내가 연애 때 누가 시키지 않았도 했, 않아도 했던 우리 남자친구 너무 너무 최고다 했던 그러한 아우라를, 이 아우라, 이 아우라가 중요하거든요. 이 자매님들은 이 아우라로 남편한테 어떤 메시지를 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어, 계속 오늘 얘기하는 게 이 비언어로 그런 것들을 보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이렇게 막 어깨에 약간 손을 이렇게 올, 올, 올리고, 아, 너무 너무 멋지다, 뭐 이렇게 타타타타타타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우리 남편이 다시 연애 초기로 돌아가기가 쉬울 것 같아요. 여기서 주의사항, 주의사항하고 오늘 이제 마치면 좋을 것 같은데, 주의사항이 뭐냐면 일단은 첫 번째로는 그냥 많은 말을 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계속 우리는 이제 정서적으로 친밀감을 원하니까 남편하고 너무, 그러니까 이, 이게 뭐냐면 평소에 대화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많은 말로 남편을 연애 초기로 돌리려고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연애 초기엔 자기가 이렇게도 하고 뭐 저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했는데 왜 지금은 안 해? 뭐 등등의 것들로 교육시키거나 깨닫게 하려는 말을 하면 안 되고, 그리고 설교 쪽의 말들, 그리고 어떤 내가 불만인 것들을 이 남편한테 다 털어놓고 나서, 좋아요, 털어놓는 건 좋은데 털어놓고 나서 그렇다고 해서 연애 초기로 회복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지혜롭게 털어놓을 것들은 이제 털어놓아야 하지만, 그렇지만 이거를 너무 많은 말로 남자를 이제 지치게 하기보다는 비언어의 마법을 더 사용하자. 그리고 비언어의 마법이라는 게 우리가 눈빛하고 이렇게 미소하고, 그리고 정말 내가 당신을 정말 옹호한다. 당신이 내 결혼에 살아보니까 솔직히 말하면 이런저런 단점들 내가 다 <laughs> 지금 조금씩 조금씩 파악이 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당신을 신뢰한다. 우리가 남편을 신뢰한다는 거는 남편의 지금 모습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우리 남편이 앞으로 반드시 성장해 나갈 것이다 라는 걸 믿어주는 거예요. 남편의 과정, 진행형의 과정을 우리가 응원해 주는 거죠. 지금 완벽한 형태여서가 아니라 내가 연애 때 봤던, 연애 때 하나님이 보게 하신 그 완벽한 형상을 이 남자가 결국에는 이뤄줄 것이다 라는 것을 믿고 그것에 대한 신뢰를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주의사항 두 번째가 있어요.
이렇게까지 얘기하면 이게 도대체 어떻게 내가 해요? 내가 지금 진심이 그렇지가 않고 너무 힘든데 어떻게 내가 이걸 할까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두 번째 주의사항은 뭐냐면, 이게 정말 우리가 정말 인간으로서는 우리도 예를 들면은 받고 싶은 사랑이 있고, 우리도 아 이게 여러 가지 마음 이제 부대끼는 일들도 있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결혼 이제 계속 이렇게 살다 보면은 그러기 때문에 이게 온전하게 내가 정말 이렇게 가식적으로는 안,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식적으로 하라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가식적으로가 아니면 어떻게 내가 이거 온전히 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가끔 이런 분이 계세요. 내가 우리 남편 정말 칭찬해주고 싶고 뭐 하나님 안에서 인정해주고 싶은데 정말 칭찬할 거리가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까지 얘기하시는 거는 약간 아, 곤란한 지점들이 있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봐봐요. 우리가 원하는 거는 우리 남편이 연애 초기로 돌아왔으면 좋겠어. 근데 굉장히 모순적이게도 나는 연애 초기에 그것을 살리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연애 초기에 내가 절대적인 지지를 했던 것들을 나는 회복하고 싶지 않으면서, 그러면서 나는 절대적인 그때 같은 그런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건 좀 이렇게 부딪히는 부분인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인정할 게 없다, 칭찬할 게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는 내가 너무 받고 싶어서 사실은 그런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한 걸 살짝 내려놓으면은 사실은 여전히 우리 남편분이 신혼 초부터 지금까지 여전히 그래도 놓지 않고 노력하고 계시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들이 지금 내가 감정적으로 약간 그것도 인정하고 싶지 않나 하면서 튕겨내는 거지만, 사실 우리의 머리로는 남편이 하고 있는 일을 알고 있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해주고 싶지 않은 거지 사실 없어서가 아닌 거라는 걸 발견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주의사항인데요. 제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거를 막 가식으로 그냥 겉으로 스킬만 갑자기 막 연기하듯이 하라는 게 아니에요. 저희 이제 이 배우자 사이는 절대로 속일 수 없는 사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속일 수 없어요. 내가 영혼에서 내가 하고 있는 말과 내 정서적인 말들, 그리고 내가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들이 다 일치가 되지 않으면은 삐삐삐 하고 더 이상한 느낌이 들 수가 있거든요. 남편 입장에서 이게 뭐지? 지금 진짜 속마음은 나를 원망하고 있으면서 겉으로는 막 이렇게 당신을 신뢰해요 약간 이런 눈빛을 쏴준다고 해서 그게 관계가 풀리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은 뭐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산할 것들은 정산해야 되는데, 특별히 우리가 이제 남편을 향해서 어떤 면에서는 약간 무시했던 마음들, 그리고 남편을 향해서 어 좀 이렇게 완전히 막 불만이 너무 가득 찼던 것들, 그리고 내가 내 죄성을 인정하기보다는 계속해서 내가 피해자라고 생각하고 싶었던 그런 마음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도 분명히 어, 어떤 부분에서는 미스된 것들이 있을 거다. 어떤 부분에서는 분명히 온전하게 남편을 존중하지 못한 부분이 있을 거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그렇게 될 때 다시 한번 어떤 여지가 생기는 것 같아요. 보통 자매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매들은 우리가 상처를 받으면 우리의 감정, 우리가 되게 연약한 부분이, 정서적으로 취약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상처를 받으면, 특히 이제 남편한테 상처를 받으면 그게 너무 너무 크게 와닿기 때문에 다른 것에서 여지를 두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상처를 받은 거를 하나님이 정말 알아주세요. 그리고 우리 상처받은 부분이 있을 거라는 것도 어쩌면 결혼 전부터 이미 예상을 하고 계셨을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럼 나한테 왜 이런 남편을 주셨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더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더 새롭게 하는 것들을 훈련시키는 과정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감정을 끝까지 주장하지 않는 것들, 우리가 상처받았다 하면서 끝까지 나는 상처받았으니까 보복할 거야, 나는 상처받았으니까 마음을 닫을 거야, 나는 상처받았으니까 남편을 인정해주지 못해 라고 하는 부분들을 하나님 앞에서 다시 새롭게 정화하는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진심으로 영혼에서 다시금 우리 신랑을 향하여서, 우리 남편을 향하여서 존중할 것들을 존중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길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헵시바라는 제 닉네임이 있는데, 저도 이제 이 닉네임을 항상 생각해요. 이 닉네임이 이제 예수님의 신부다, 예수님의 내가 거룩한 신부다라는 닉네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육신의 남편이 사실 살다 보니까 육신의 남편뿐만 아니라 나도 그렇고 서로 참 불완전한 이런 합이 어떻게 이렇게 살고 있나 싶을 정도로 살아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근데 이렇게 불완전한 우리를 완전하게 묶어주시는 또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들이 분명히 아주 큰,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 같고, 결혼 생활에서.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내가 예수님의 거룩한 신부라는 거죠. 어, 우리 신랑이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좌지우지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나는 완전한 완전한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그 진리를 다시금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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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시 그 은혜를 받고 하신다면, 다시 남편분과의 관계에서 내가 오히려 영향을 미치는, 근데 그 영향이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영향을 미치는 거죠. 자매의 영향은 직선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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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이런 것들을 이제 명령하거나 잔소리를 늘어놓거나 막 이렇게 막 그런 훈계하거나 아들처럼 대하는 것이 아니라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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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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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글몽글몽글 요렇게 우리가 형제한테, 우리 남편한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존재라는 것들을 발견하면서 거기서 오는 성취감도 엄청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돕는 배필로서의 이 사명을 하나님 앞에 정말로 승리할 수 있고 또 해야 하고 또 할 수 있게끔 하신다라는 걸 믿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엄마분들 또 우리 아내분들 하나님 안에서 정말 정말 축복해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 어려우신 거 있었을 때는 우리 뭐 헵시바 맘카페, 제가 이제 네이버 카페에서도 이제 기도 모임 있고 등등의 것들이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 있을 예정인데 이런 데 찾아오셔서 같이 이제 자매 후드, 자매 모임 하시면서 또 한번 회복됐고 이제 위로받고 이렇게 하시면서 다시 한번 힘을 내시면서 가정사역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이 결혼 상담책도 함께 하시면 진짜 진심으로 도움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샬롬!